볼록을 조사해서 변곡점을 구하는 게 목표입니다. 미분을 다 해봤어요. 그래서 이계도까지 구했고 변곡점은 얘를 영 되게 하는 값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따져볼 수가 있는데 이 엘엔엑스를 하나 그리고 물론 엘엔엑스가 이분의 일일 때 영이 되죠. 그러면은 음, 이는 아 x가 x가 얼마일 때 루트 이일 때 루트 이일 때 변곡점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여기다 변곡점을 집어넣으면은 루트 이 콤마 하고 제곱하니까 이고요. ln 루트 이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해서 변곡점 좌표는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루트 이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 이게 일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얘가 영 되는 값이 두 개가 있거든요. x는 영이 있고요. 그리고 그때 x는 엘엔엑스가 이분의 삼, 그럼 x는 이의 이분의 삼승, 즉 이 루트 이일 때 두 가지 있을 수 있어서요. 얘 그림을 그려보면은 얘가 영이고 얘가 이 루트 이다 라고 해서 증가, 감소, 증가가 되겠죠. 그러면은 함수를 그려보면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런 그래프가 될 텐데 얘 루트 이가 기준이잖아요. 루트 이가 어딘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루트 이가 있어서 그 루트 이를 기준으로 해서 오목볼록이 바뀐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굳이 따져보지 않아도 이게 위로 볼록이었다가 아래로 볼록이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는데 얘는 지금 진수니까요. x가 양수밖에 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양수 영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영을 한번 집어넣어 보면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영을 집어넣으면은 영 때문에 영이 되죠. 원점을 지나면서 얘네가 살짝 네 감소하는 그림이죠. 지금 감소. 얘가 감소인데 그림을 내가 너무 터프하게 그렸는데 감소하는 구역이에요. 그래서 감소하다가 여기 변곡점이 생기고 다시 이제 감소할 때는 위로 볼록으로 그리셔야 되겠죠. 위로 볼록으로 그리다가 여기 변곡점이 오면은 거기서부터 아래로 볼록이 돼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돼요. 얘가 y는 x제곱에 엘엔엑스 마이너스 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때의 그 변곡점의 좌표는 루트 이가 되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극소값의 좌표는 이 루트 이가 된다 라고 하고 그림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영 되는 값은 이의 제곱이 되네요. 도함수를 구해보면은요.
도함수는 이 코사인 x고요. 이계도는요, 마이너스 이 사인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그저 변곡점의 좌표를 물어봤기 때문에 얘가 영 되는 값 구하면 되거든. 그러면 사인 x가 영 되는 값이니까 요 사이에서는 파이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x는 파이다. 파이일 때 변곡점이 생긴다 라고 해가지고 파이를 집어넣어가지고 넣어주면은 파이 더하기 영, 파이. 정답은 파이 콤마 파이가 되겠습니다. 이미 답은 냈고요. 한번 이 그래프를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라고 했을 때 얘가 영 되는 값을 먼저 생각해보면은 이 코사인 x는요, 기쁨 두 배, 슬픔 두 배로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증가, 감소, 증가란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감소를 하고 다시 또 증가하는 그런 그래프가 돼요. 뭐가요? 요 그래프가요. F가 그렇다는 거죠. 얘가 지금 도함수니까요. 자, 그런데 파이, 파이에서 변곡점이 일어난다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얘가 파일 거니까 여기까지가 이 파이고 얘는 이분의 파이고 얘 이분의 삼 파이고, 그러면은 여기서 변곡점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 전에는 위로 볼록하다가 위로 볼록하다가 아래로 볼록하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 그때 좌표를 한번 구해보려고 치면은 영을 집어넣잖아요. 그럼 영, 영을 집어넣어 보세요. 원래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고요. 또 한번 이 파이일 때까지를 끊어보면은 이 파이를 집어넣으면은 이 파이 더하기 영, 이 파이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변곡점은 아까 파이, 파이라는 걸 알았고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얘를 한번 대략 그림을 그려보면은 영, 영, 물론 빵꾸는 뽕이 되겠네요. 이 파이, 이 파이가 되겠고 또 파이, 파이도 지나요. 그러면서 위로 볼록이 되면서 위로 볼록이 되면서 또 아래로 볼록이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거죠. 얘가 바로 y는 x 더하기 두 배한 sin x가 되겠습니다. 극대의 극대값이 궁금하면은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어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극대값만 한번 구해볼까요? 극대값. 얘가 파이였고 이 파이인데 그러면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었더니 f 이분의 파이는 이분의 파이에다가 더하기 두 배한 사인 이분의 파이 일이니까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에다가 어, 일 점 오칠 정도 더하니까 삼 점 오칠 정도 파이를 더 넘어서서 약간 위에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극소값도 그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삼 파이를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개형이 나오게 되는 거야. y는 x 더하기 사인 이엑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이렇게 생각해도 되죠. 두 개를 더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나는 y는 x. 그림을 보면은 얘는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 하나, 하나는 두 배의 sin x. 얘는 기쁨 두 배, 슬픔 두 배니까 S라인이 두 배로 이렇게 그려지게 되는 거죠. 얘네들의 높이를 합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줄기로 따라가면서 얘네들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얘에다가 얘의 높이를 더하면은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그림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 그림이 y는 sin x, sin 이엑스 sin 이 sin x 더하기 x의 그림이 그려진다 라는 것도 알 수 있고, 그때 변곡점은 답은 이겁니다. 답은 간단히 나오지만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고, 삼 번을 오목 본록을 조사해서 변곡점을 구하는 게 목표거든요. 미분을 해보면요. 우리 x분의 일, 에프엑스분의 일을 만약에 미분하세요 라고 하면은요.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제곱이 되고 그 미분한 거를 위로 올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제곱을 하고요. 마이너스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미분한 걸 올리셔야 되죠. 그래서 이엑스가 되는 거예요. 얘를 한 번 더 미분합니다. 변곡점을 구하기 위해서. 이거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계산하는 거야. 밑에 거 제곱하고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밑에 거 그대로 쓰고 마이너스 일단 연결해주면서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 걸 미분하죠. 근데 제곱이니까 내려와서 두 배를 한 x제곱 더하기 일의 일 승인데 속미분도 해주셔야 되거든요. 속미분 이거의 제곱이니까 이걸 미분하면은 또 이엑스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뒤에 괄호는 뭐 그닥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다 곱하는 거니까요. 이 상태에서 보면은 x제곱 더하기 일이 있거든요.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네 개가 있다 보니까 하나씩은 없애주도록 할 거예요. 요거 없애고 없애고 여기는 삼 승이 되고 해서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도함수가 밑에는 삼 승이 되고 x제곱 더하기 일에 삼 승이 되고요. 여전, 여전히 양수가 되는 거고요. 위에 건 따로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마이너스 분자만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다가 더하기 이엑스인데 얘네들 곱하면 팔 엑스가 되네요. 더하기 팔 엑스제곱이 돼요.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위에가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이렇게 해서 도함수, 이계도함수까지 구해보았습니다. 우리는 변곡점 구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냥 얘 영 되게 하는 값만 구하시면 되거든. 근데 밑에는 항상 양수니까 위에만 보면 되는 거잖아. 따라서 육 엑스제곱이 이면 좋겠다. x제곱은 삼분의 일이다. x는 루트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에요. 만약에 답만 낸다고 한다면은 변곡점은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x좌표가 루트 삼분의 일일 때 변곡점이 존재하게 되고 그때의 좌표는 집어넣어주면은 어, 좌우 대칭이 될 거라서 똑같은 높이가 나오게 되거든. 루트 삼분의 일 제곱하니까 삼분의 일 더하면 삼분의 사, 뒤집으니까 사분의 삼, 둘 다 이 높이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변곡점은 이것이다 라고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그래프를 그래도 그려보려고 해요. 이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는데 이 그래프는 좌우 대칭입니다. x 대신에 양수, 음수 집어넣으면 똑같은 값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함수니까 오른쪽만 그려가지고 좌우 대칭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이제 영을 한번 집어넣으면은 일이 지나죠. 영 콤마 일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요 점을 지나면서 좌우 대칭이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데, 얘가 영 되는 값 한번 생각해 보니까요. 분모가 영 되는 값은 마이너스 이엑스는 이렇게 그려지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게 되는 거죠. 영의 왼쪽에서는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감소를 하게 되는 거죠. 변곡점이 있는데요. 그때 변곡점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하고 루트 삼분의 일로 변곡점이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는 위로 볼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변곡점이 있다면 얘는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얼마일까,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얼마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가 있어요. 따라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일은 밑에만 엄청 커지는 거니까 영으로 가겠죠. 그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영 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림이 여기서는 이렇게 그려진다고 했고 얘는 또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죠. 변곡점이 있는 거잖아. 여기가 바로 변곡점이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이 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그리고 루트 삼분의 일이 되는 것이고 한없이 영에 가까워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얘가 바로 y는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일이다 라는 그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